아니, 페인트. 아씨, 목이 물렸어. 물씨가.
나? 콧소리 같은데?
마이크 찢을 걸.
그래?
살짝.
아, 선풍기 바람 소리일 수도 있겠다.
어, 뭐야, 이거는 그거 안 되네?
뭐야.
세맵이야? 왜 이게 안 돼 있어?
뭐야?
해석이 안 돼 있어.
맞네. 새 맵이네.
아, 이번에 새로 나온 그거네.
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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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
또야?
아,
아, 진짜 쏘면은,
와, 맞네. 이거 중앙에 모양이 처음 봐.
어, 나 이런 교회는 처음 봐. 아, 계속 찌질거린다. 너 마이크 한번 뺐다 켜라.
여기 무슨 무대도 있어. 와! 우와, 깜짝이야!
진짜
그래도 걔는 심장 소리 안 나가지고.
심장 소리 안 나게. 그 기어할 때는 심장 소리 안 나. 와, 씨.
어, 지금 보였다.
와, 나 진짜 놀랬어.
지금 계속 추노당하고.
아! 그랬다.
괜찮아, 괜찮아. 추노 중이야.
아, 왜 이렇게 잘 따라와?
추노 중이야? 아직도 따라오고 있어?
어, 걔 지금 나 보여. 지금 건물 주변, 건물 안쪽 2층에서 수리 중인. 어, 뭐야, 놓쳤다. 놓쳤다. 아니다, 안 놓쳤다. 그냥 우직하게 쫓아오는데? 개우직하게 쫓아와.
초보빌이야, 얘도? 뭐 집 근처에서 그거 하고 있어?
뭐야? 나한테 놓쳤다, 놓쳤다.
와, 진짜 깜짝 놀랐다.
소리 안 나게. 개 무서워.
지금 건물, 아,
나 그 놀이공원 같은 데 있어. 나는.
몰라. 뭐 보질 못해가지고.
아, 잠깐만, 여기 위치 위험한데? 이거 옆이 안 보이는 위치야, 딱 봐도.
와, 진짜 놀랐어.
뒤도,
얘 원래 심장 소리 안 나는 거야?
그러니까 기어다닐 때, 기어다니면 소리가 안 나.
걔 능력? 응. 걔도 기어다닐 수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우리처럼 그 컨트롤 누르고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일 수 있어.
와.
지금 이쪽 방향으로 갔는데 그 이후로는 몰라.
그거 할 땐 소리 안 나고, 뛰어다니면 소리 나고, 아, 그러니까 걔도 일어나면 소리 나고, 우리처럼 엎드려서, 그러니까 기어서 가면 소리 안 나고. 아, 이거 위치 위험해서 여기 수리 못하겠다. 여기 하면은, 어떻게 너 쫓아간다고?
아!
오케이, 알았어.
한 대 맞음.
얼마나 왔어? 어디쯤이야? 집 근처야?
집.
그, 오케이. 여기 수리 빨리 해야겠다. 여기가 제일 위험해, 위치.
그럴 때 수리. 나도 아까, 야, 나 아까 자꾸 그 보여.
옆이 안 보여.
내 옆에 계속 돌아다니는 거.
아!
근데,
환자 있었는데.
멀다, 멀어.
싫어요, 안 돼요.
이거 수리 좀 늦게 해야 돼.
싫어요, 안 돼요. 아, 바로 옆에 갈고리야.
아니, 너 지금 머리 이거 꼈다.
아, 지하로 갔다.
아, 하필 지하.
오, thank you, thank you.
어, 뭐야? 뭐 어떻게 살아났어? 잠깐만, 지금 수리하면은 너 머리 그거 시작되잖아.
Stun 걸어줬어.
그러니까 나 이거 그래서 끝에서 멈추려고.
어, 나 끝에서 멈춰.
아, 근데 계속 따라와.
따라와?
오케이. 아, 이거 한번 어그로.
진짜 집념의 사나이다.
아, 이거 어떡하지? 최대한 따돌린 다음에 다 수리시켜야지, 그나마. 다른 거,
아, 힘들다, 힘들어.
어, 혼자 있다. 지금 계속 쫓아와?
모르겠어. 지금 앉아서 심장 소리가 안 들려.
아, 어, 어, 오케이.
아, 돌렸다. 야, 돌려, 돌려, 돌려. 야, 돌려.
내 근처 안 보임.
근데 이거 해체 안 하면은 탈출 못 하는데.
해제해. 내가 일단 수리 완료할게.
나도 끝났어.
이거 일단 문은 열고, 문.
나 지금 마지막 것. 아! 내 옆에 있다!
그래, 나 이거.
<laughs> 오호호호호.
너 빨리 그거 해. 노지.
요호.
빨리 열쇠 찾아, 열쇠.
아, 내 근처.
아. 요호호.
그, 뭐야, 노지 근처,
쫓아온다. 아, 맞음.
노지 열쇠 문 열었어?
어, 안 열렸어.
아, 지금 쪽도 있네. 집안, 이거 교회 안,
아!
성당 안.
진짜.
이쪽에도 하나 있는데.
아.
너도 씌일 거 아니야?
음,
아, 깜짝이야, 씨.
언덕 올라갈 것 같다, 이거.
곧 터질 것 같아.
이거 노시냐? 아, 뭐라, 아, 시간 반이 나네.
아, 지금 나 쫓고 있으니까 막 뛰어다니면서.
아!
와, 야, 너 세 개, 너 지금 세 개째 아니야, 그거?
지금 내 옆에 탈출구 누가 열고 있었거든?
이거 열었다.
퍼센트는 모르겠다만 어쨌든, 내 옆에 있다, 내 옆에 있다. 그냥 맘 놓고 해체해, 맘.
아, 여기 힘들어졌대. 힘들어졌대.
나 이거 마지막 뒤치기 같은데.
원래 해책이 4개밖에 없어.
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, 네 개. 뭐야, 아, 내 뒤.
아우, 씨.
4개째면은 무조건 풀려. 내 쪽으로 온다. 어, 다른 쪽으로, 다른 쪽으로.
아, 나 제가 해체부터 해야 되지. 제발, 한 번에, 한 번에 하게 해주세요.
어, 노시 내렸다, 노시 됐다.
어휴, 여기 불, 토템 있네? 불.
내 앞에 있어, 내 앞에 있어.
확인.
내 앞에 지나감. 교회 쪽으로, 성당 쪽으로. 성당 2층 올라간다.
아,
야, 노시는 탈출, 아, 그 수리해줄게. 한 번 더 재미를 느끼기 위해.
아, 저기, 혹시, 그, 나 걸렸던 데 앞에 불타는 토템이 있거든?
어, 아, 오케이. 아, 뭐야, 우리 앞에 있다. 노시야. 어, 못 뛰었다. 노시야, 네 오른쪽 있잖아! 아! 못 봄. 너 탈출해. 너 빨리 탈출해. 아니, 아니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
오케이, 두 번.
한 번 더 해줄게. 노시 지금 출구 있는 데 있지?
두 번 만에 성공. 오,
그래.
오, 걸려. 와, 출구 열었지?
지금 이쪽은 열었어요.
어, 내 쪽으로. 그 유랑단 있는 데는 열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일단 그쪽으로 간다. 일단 치료 한번 받아야겠다.
아, 네 왼쪽. 네 왼쪽.
어?
왼쪽으로 오라고.
아,
여기 네 오른쪽.
아, 여기. 오케이.
노시야, 네가 치료할래? 너 뭐 없냐?
아니야, 같이 할 수 있잖아, 어차피.
아, 그래.
한 대 맞았다, 쟤.
쟤한테 맞았다.
아, 쟤 도와줘야 돼. 은혜 갚아야 돼.
쟤는 상관없어. 쟤 아까, 아니, 나 아까 문 열고 있는데 손짓으로 나오라고 해.
제가 살려줬어.
계속 나오라고. 자기가 한다고.
아,
매너. 아, 뭐. 아, 불토, 아까 불토 있다고 했지. 불토 빼자.
불토? 근데 그건 것 같아. 그니까, 절행 한방퍽? 한방퍽이 3렙일 때만 한방이어가지고.
그건 뭐야? 한방폭을 쓰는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?
뭐야.
아, 뭐야. 바로 앞에.
아, 탈출구
아니, 어제 탈출구 앞에서.
아, 탈출.
앞에서.
얘 그냥 대놓고 앞으로 지나가.
어, 아닌가? 와,
안에 있나 본데, 얘? 두근두근 된다. 나온다.
나왔다, 나왔다.
간다. 보트 어디냐?
토템 정화해.
거기 있어?
응. <laughs> 나 그 함정 풀고 있는데 보였어.
내 근처 탈출구. 탈출구, 탈출구.
응. 바닥에, 어, 뭐야. 아, 그래?
아, 불도 터졌네.
아, 그렇게 가는 거야.
나가자.
아우씨, 나 탈출구 개구로 가고 싶은데, 아.
아이고.
근데 고스팅은 왜 저거 푸시나 있냐?
그러니까. 안 오네?
가자.
한 대 맞아주려 했는데 안 오네.